오케이, 오케이. 어, 그렇게, 그렇게 하셔야 돼요. 맞아요.
맞아요. 네네. 그렇게
다 아일린님 영상 보면서 배웠습니다.
아, 진짜요?
<laughs>
네네.
그, 멘, 그 멘트 너무 좋은데요? 아, 멘트. 아, 역시 심사.
유튜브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.
야, 여러분들, 오토마톤은 아일린 팔 초 영상입니다, 여러분.
맞죠. 알림 스승님 맞죠.
어.
다른 영상은 몰라. 오토마톤은 아일린 팔 초입니다. 유튜브에 있습니다, 여러분들. 멘트 드렸습니다, 아주.
캬.
<laughs> 근데 이걸로 될까? <laughs> 이걸로 됩니까? 근데 이거? 잠깐만. 옷부터, 옷부터 바꿉시다. 그리고 수류탄은, 수류탄 수류탄 한번 가죠.
오케이.
벌레는 다른 거 봐도 되나요? 어, 벌레는 올린 게 별로 없어요. 그리고 벌레는 진짜 뭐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. 근데 그, 또 오토마톤 영상을 안 본다? 사람들이?
어?
어, 어.
어 뭐야. 아이씨.
<laughs>
잘못 눌렀다.
좋습니다. 좋아요. 수류탄은 기절 수류탄.
응. 경량방어구 간다.
오케이, 좋습니다. 아주 뚱, 우리 초록 빵빵이로 갑시다. 초록 빵빵이. 여기 증원, 증원 예산 가야지. 잠깐만. 이거 말고 헬포드 아니? 이렇게 가는 게 낫려나? 스태미나 필요 없지. 됐어요. 이렇게 갑시다. 많이 죽을 거니까 분명히 많이 죽을 거야 우리. <laughs>
<laughs>
가봅시다. 한, 탄 다 쓰고 죽는 느낌으로. 내가 죽더라도 애들 치, 어, 한 명이라도 더 죽겠, 죽이겠다는 마인드. 그때 영상 저 진짜 많이 올렸어요. 요 근래 특히나. 원래는 쇼츠 정도만 올리다가 근래 진짜 많이 올렸어.
아.
아크발사기 바로 뺐고요. 그 다음에 궤도레이저는 하나씩 한번 해봅시다 우리. 아껴, 아껴, 아껴봅시다. 궤도레이저. 눈에 보이는, 잠깐 dropship?
갑니다.
저기 한 분이 지금 dropship 쪽에 두 개 떨어진대. 여기 이쪽에 레이저.
제가 던질게요.
오케이, 좋습니다. 어, 좋아요, 좋아요. 딱 좋아요. 하나로 한번 해보자. 여기 이쪽으로 많이 가. 아, 그리고 제가 방어, 어, 방어막 릴레이저. 오케이, 좋아요. 뒤로도 오거든요, 애들이. 근데 잘 봐야 돼.
레이저 하나 제가 쏠게요, 이번에는.
네.
오케이.
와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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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어. 오케이, 여기 방어막 제가 깔게요.
네.
헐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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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크. 오케이.
아우, 씨.
헐크.
아이씨.
자, 레이더 하나 던지겠습니다.
오케이, 헐크 됐고요.
네, 헐크, 헐크, 헐크.
예, 헐크, 헐크, 헐크. 레이저 나이스. 레, 어, 레이저 나이스. 좋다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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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
아, 어디까지 날아가.
어, 괜찮아. 우리 그거 많이 거의 안 썼어. 이 정도면 뭐. 남은 레이, 레이저 하나 더 있나요? 하나 더 있지 않나?
네, 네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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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지금 쓰세요, 이제.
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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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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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예. 어우, 어, 어우, 나, 어, 아직, 아직.
아,
난 무적이다! 아, 무적이 아니네. 어, 이백 마리 잡았어, 벌써! 좋아, 좋아! 좋습니다. 이제, 이제 외곽을 돌아도 될 듯. 외곽에 살려주세요, 외곽에. 심사님이 저 한번 살려주세요. 좋다, 이 자리.
오,
이 자리 좋다.
와.
또 한 번 더 살려주세요, 심사님이. 오오오.
아, 네. 근데 이거 아크발사기.
어, 여기 들어가자. 여기 들어가자. 어.
아이씨, 내 앞에 탱크가 자리 잡고 있어서 못 들어가겠.
어, 좋다, 이거. 오.
잘해. 얘들아.
어, 어, 물.
아! 살았어, 살았어. 살았어, 살았어. 제발이.
어, 나 바깥에 좋을 것 같아.
아! 아이씨.
여기 밑으로 살릴게요. 안전한 곳으로. 어, 어 괜찮아. 잘 되고 있어. 아주 좋아. <gasps> 여기 봐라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
아, 맞다. 코치. 오호.
아, 너무 살려줬어.
어우.
어, 방어막 릴레이 좋은데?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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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들어와! 거기서 했어요. 들어와요, 들어와요. 오케이, 좋아요. 오케이, 나이스.
저 릴레이 육 초 남았어요?
싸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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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! 아, 잠깐만, 우리 릴레이 없었다.
헐.
해보고. 해보고 여기 다 왔고. 여기 애들 봐, 미쳤어.
레이.
와. 레이저 이 분 삼십 초. 여기, 여기, 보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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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급.
방어막.
아, 내 아크건.
어, 뭐, 내가 멀, 너무 멀리 있어서.
와, 이 탄막 내 것도 막히네.
헐, 아이.
아.
와.
와.
아, 저기, 아이템 잡혔는데.
아우.
아.
아, 딴 데로 살릴 걸 그랬나, 우리? 어.
헐크가 네 마리 이렇게.
멀리 던져주세요.
헐.
한, 우리 딴 데, 여기서 말고 딴 데
와.
아.
살아나야겠다. 어.
<laughs>
오케이.
반대편, 반대편 던져, 반대편. 던질 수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
아니, 레, 레이저 하나 던질 시간.
좋아, 좋아, 좋아.
던질 수 있어.
와, 중량방어라 그런가? 잘 살긴 잘 사네.
오, 야. 좋아.
이게 중량방어가 힘이.
여기 멀리 던져주세요, 멀리.
와.
앞에, 앞에, 앞에.
멀리 던져줘, 그냥. 그렇지. 좋다.
야, 안 죽어! 뭐야, 집사님?
뭐야 이거.
아예, 아예 바깥으로
뭐야 이거 뭐야
야, 이거 버그야, 이거 버그.
나갔나봐요.
좀비.
이 정도면 버그인데?
아이.
칼림 챌린지 아니, 그거 안 됐어, 안 됐어. 바깥으로 나갔어요, 이거. 공이 바깥으로 나갔어.
어, 너무, 너무 멀리 갔어. 오케이, 좋다, 좋다.
와.
야, 근데 왜 안 죽어요?
그게요?
<laughs> 대박이네?
뭐야.
저게 더 좋은 건가 보다.
와이씨 확실히 딴딴하긴 단단하네.
그, 그, 폭발 오십 퍼센트 그걸 거야.
거의 와 씨.
아씨.
와 오래 살았다. <laughs>
아.
방금 명줄 많이 길었다.
아, 레이저 이 분 남았네.
이런, 씨.
스톱 안 걸리나 봐.
우와, 하여튼 뒤에 조심. 그렇죠, 그렇죠.
아우!
스톱이 아니라 크구나.
와, 쉽지 않다. 백오십, 백오십 명을 죽여야 되는데?
일 분 뒤에 레이저 된대요.
어, 레이, 레이저 되면 된다, 우리. 레이저 던지면 바로 끝낼 수 있다. 레이저 던질 수 있을 동안 살아있으면 돼, 우리.
아, 하나 던졌는데.
잠깐만요.
아,
레이저 이제 되지 않았나, 이제? 안 되나?
레이저를 가운데 던져야 되는데, 죽어가지고,
된다, 이제 레이저 된다. 레이저 됩니다.
죽어가지고 그냥 땅바닥에 들어갔어요. 끄트머리에서.
괜찮아, 괜찮아. 레이저 어차피 따라갈 거라서.
레이저,
저 레이저 하나 던졌어요.
저도 레이저 던졌습니다. 이걸로 아마 애들 거의 얼마큼.
아,
아 진짜 빡빡 올라가는구만. 우와.
좋아, 좋아. 애들 모여있어가지고. 오, 쭉쭉 올라간다!
내, 내 거만 되면 되겠다. 내 거만 되면
아,
바로 지원해드릴게요.
삼십 초? 삼십 초.
얼마 안 남았다.
야, 레이저 개쩔어. 레이저 아직 안 쓰신 분 있나?
저요, 저, 저, 아직 십오 초 남았어요, 십오 초.
오케이, 그럼 딱이다. 그죠? 이십 마리만 잡아주세요, 레이저로. 죽여주세요.
뭐야? 이거 뭐야 이거?
기절!
아, 잠깐만요.
멈춰!
아하.
와, 방어막 이게 괜찮을지도?
레이저.
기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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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 수류탄. 멈춰! 아, 나이스!
나이스.
방어막 릴레이 저 하나 있거든요? 잠깐만. 저쪽으로 가서 방어막 릴레이 깔고, 그죠? 옵니다. 거기다 방어막 릴레이 깔면 되잖아. 근데 방어막 릴레이 남으시는 분 있나요, 혹시?
저요.
오케이. 저, 저 먼저 깔게요.
아까 썼어요.
저 먼저 깔아요. 야, 이거 좋은데?
자,
자, 탑시다.
방어막 릴레이 개쩌는데?
갑시다.
이상한 데 깔았다. 어,
야, 이게
형님, 형님 오세요.
야, 이게, 이게 되네.
형님 오세요.
어.
오케이, 오케이.
어. 형님 오세요.
아, 근데 중량방어 좋다 오토마톤에서.
빨리 오세요.
예. 오세요, 오세요, 오세요.
야, 개쩌는데요?
이게 엎드려서 일어나는 게 좀 느린데.
<laughs>
아니, 방어막 센서팩 개쩌는데, 여기서? 이렇게 써먹어본 적 없는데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탈출
야.
오,
완료.
굿.
이걸 이렇게 쉽게 깨네? 미쳤네?
아, 이거 어려, 어려워, 어렵게 꼈습니다. 와.
<laughs>
야, 개지린다 이거. 괜찮다.
그죠, 그죠.
어, 진짜 아까 레이저 딱.
그죠, 우리 레이저가, 레이저가 한몫했다, 또.
아, 그러니까.
예.
역시 레이저가 좋긴 좋아.
한 열 번 죽은 것 같은데, 와. <laughs> 대- 이 진짜.
아, 주, 이거, 이, 이 정도면 엄청 깔끔한 거예요. 나 몇 번 죽지도 않았어.
이 정도면 겁나 깔끔하죠.
맞아요. 거의 증원 남았어요. 그리고.
어, 맞아. 주거리 남았어.
<laughs> 주문 나왔어. <laughs>
야, 나이스!
나이스.
찢었다. 이야, 만점?
이거지. 이 정도면 이거 신청해 주신 분 흡족하시지 않으실까.
이야. 네, 지금 엄청, 엄청 흡족하시는 듯. <laughs> 아크다님.
<laughs> 음.
어때요? 괜찮았나요?
뭐
깔끔했다.
우리 시간도 많이 남았다. <laughs> 증오도 남았다.
좋았다. 맞아, 맞아. 이야. Good!
아, 근데 저 이번에 좀 중량방어 좀 재미 좀 본 것 같아요 방금.
아, 맞아요. 중량 방어가 좋죠. 그죠? 이게, 아, 지금 입고 있는 게 아마 폭파 오십 퍼센트 저, 이게, 뭐, 뭐냐, 누웠을 때랑 앉았을 때, 그죠? 그거죠. 어, 세 번밖에 안 죽었어.
와, 이거
오.
와, 저, 저, 저 여덟 번 죽.
아, 여덟, 아, 괜찮아. 이제 원래 여기 많이 죽으면서 하는 거라.
와.
원래 많이 죽으면서 하는 거죠 뭐. 특 그리고 이제 그 장갑
아니, 떨어지는 데마다, 떨어지는 데마다, 와, 도저히 피할, 도, 그, 피할 도리가 없네, 보니.
좋았다. 네, 이게, 음, 맞아, 맞아.
원래 그런 곳이라서 어쩔 수 없습니다.
맞아요, 맞아. 아유, 좋았어요.